여러분 호응해주세요. 하트로.
건강한 아름다움 드려요.
32년 임상을 차별화로 된 위뷰티 지점 중에 저는 잠실 지점 박혜림 디렉터라고 합니다.
저는 광주지점 이형희 디렉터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어우, 하트가 만발하네요. <laughs> 자, 오늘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저희가 오늘 주제가 위뷰티 탄생 과정이랑 테크닉 탄생 과정인데, 오늘 저희 주제에 맞게 오늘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셨다고.
네. 무슨 무대?
디렉터님 특별한 무대 준비했잖아요.
아니, 없어요.
아니, 준비했잖아요.
아, 벌써?
준비했잖아요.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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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시고 남쪽 나라에서 <laughs> 오늘 막 <laughs> 순회하고 돌아오신 우리 광주 디렉터님의 무대가 있겠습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손끝에 마음 담아 발끝에 마음 담아 건강한 아름다움 드려요.
여러분 호응해주세요. 하트로.
위뷰티 위뷰티 정형 없이.
디렉터님 춤을 추는데 왜 내가 부끄러운지 모르겠어.
아, 춤추는 거 아니에요. 우리 테크닉이에요.
이제는 테크닉을 춤으로까지 승화시킨 거예요?
네. <laughs> 네네네네.
아니, 어떡해?
아, 우리 테크닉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라텍스 장갑 끼고 하는데 매 주마다 일주일에 두 번씩 오다 보니까 꿈에서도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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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제가 <laughs> 꿈속에 <laughs> 춤을 추게 되었네요.
역시 멋져요. 우리 광주 디렉터님 흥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정말 애정하시는 분입니다.
아, 진짜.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 그러면 이 기운을 몰아서 우리 흥이 또 깨지시면 안 되니까 우리 따뜻한 남쪽 나라 광주 디렉터님의 <laughs> 남쪽 나라 게스트분을 한번 모셔볼까요?
제가. <laughs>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안 들어오셨나?
아니요, 들어오셨어요.
아!
<laughs>
아, 해보세요. <laughs>
<laughs> 아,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광주에 살고 있는 김물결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위뷰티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 예.
손보다는 넓은 면적도 있고 또 안정감이 있는 발로 하는 마사지가 더 완성도가 높다 하셔서 대표님께서 계속 피부관리 하시다가 이제 발로 하는 발사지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좀 독보적이죠?
아, 예. 네.
네.
아, 두 번째 질문이 있어요, 또.
아, 네네.
예, 예,
아, 위뷰티가 만들어진 탄생. 위뷰티 마찬가지예요. 발로 하시는 것처럼 처음에 대표님께서 이제 피부 관리가 좋으셔서 피부 관리를 계속 하시다가 연구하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예뻐지고 좋아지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다 보니까 그 공부를 계속 하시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예, 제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네. 그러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탄생 과정에 있어서 제가 대표님을 너무 존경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뭐가 있냐면, 저희 대표님이 이 위뷰티를 탄생시키기 위해 얼마를 썼는 줄 아세요?
네. 얼마예요? 3천만 원? 그럼? 3억? 35? <gasps> 우와, 저 몰랐네요.
30억. 30억. 우리 대표님 <laughs> 위뷰티.
<laughs>
그러니까 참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돈, 물론 투자하는 돈도 참 중요하죠. 근데 그 돈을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투자해서 어떻게 만들었냐가 너무 중요한데, 오로지 초심 딱 하나, 가치관 딱 하나, 온 국민이 건강하게 예뻐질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국민이 원하는 부위가 원하는 대로 예뻐질 수 있도록 저희가 테크닉 개발을 위해서 이렇게 힘써주시고 계십니다.
네. 네. 네.
네, 멋있어요.
멋있어요. <laughs> 멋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제 차례죠?
네.
<laughs> 자, 저희 잠실 게스트분이 누구실지 제가 좀 뵈야겠어요. 얼마나 예쁘신 분이 함께 하실지. 고객님, 저희랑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쁘신 우리 고객님이 어떤 게 궁금하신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 저는 중년 여성에게는 코르셋 피부 관리를 꼭 추천하고 싶어요.
모르세요.
네. 코르셋이 실질적으로 어떤 상체라던가, 그리고 아시겠지만 허리 잘록한 핏 있죠? 단순히 잘록해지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제 엄마들의 몸매가 핏이 예쁘게 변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몸이 편안해지고 아랫도리가 따뜻해지면서 훨씬 편해지는 것도 있어서 좋고요. 이때 저희의 가장 장점인 목 피부 관리를 같이 받으시게 되면 한결 목이 내려가면서 어깨가 훨씬 편안해지세요.
네, 어머니 단순히 목, 어깨가 아니라 이런 밑에 하부, 하체를 중심으로 관리가 들어가는 게 너무 지금 신선한 충격이에요.
네. <laughs> 실질적으로 목이 불편하신 분들 대다수가 이 코르셋 라인에 어떤 제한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laughs> 네.
네.
아, 네. 질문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그럼 제가 반대로 역으로 질문해도 되나요?
<laughs> 네네.
<laughs> 생각지 못하셨죠?
<laughs> 제가 관리가 굉장히 필요했던 이유는 제가 체형이 좀 이제 상체 쪽에 살이 조금 있어서 round shoulder랑 일자목이 너무 심한 상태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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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2번 정도를 늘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았어야 했어요.
힘드셨구나.
네, 편두통이 너무 많아서, 너무 심해서 그러다가 이제 위뷰티를 알게 됐고, 이제 위뷰티가 정말 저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는 게 무작정 관리를 받으세요 고객님 이러시는 게 아니라 이걸 관리를 같이 해주시면서 그거를 실생활에 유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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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리고 무조건 운동이랑 병행하라고 하시는 거에 제가 신뢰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laughs> 저희 솔직하죠?
진짜, 예.
<laughs>
예, 정말 이거는 마사지 관리 받는다고 이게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시면 효과가 좀 더 좋다고 하시는 말씀에, 그리고 늘 교육 받으시고 하는 말씀에 제가 늘 항상 감동받고 100% 신뢰를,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laughs> 매주 자기 개발하고 있습니다. <laughs> 한 분 한 분 고객님들마다 이런 말씀을 주실 때 저희가 생각하는 건 하나인 것 같아요. 진짜 정성으로 가치를 담아서 고객님의 몸매 얼굴에 가치 있게 아름답게 해드리는 게 저희의 목적이거든요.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 미래도 맨날 예뻐지게 도와드릴게요.
네.
<laughs> 함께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뵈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저도 감사드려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짠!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짠! 돌아오셨어요.
오늘은 지금까지 게스트분들 너무 감사하게도 말씀 잘해주셨고 또 잠실 디렉터님께서 설명 너무 잘해주셔서 저희 고객님도 <laughs> 저희 고객님도 덩달아 그 말씀 잘 듣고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됐습니다.
네. 네. 아유, 또 왜 이러시나 또. 왜 이러실까 또. <laughs> 네. 가치 있다는 피부관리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고객님들께 정말 정말 가치를 드리기 위해 매 순간 정성으로 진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덧 저희 마칠 시간이 됐어요.
맞아요.
어떻게 헤어지기 싫어요.
어느덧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위뷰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 클릭 클릭 해주세요.
네, 그럼요. 오늘 방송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저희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